어떻게 다섯 시간밖에 못 자? 몇 시에 자는데? 아, 일곱 시쯤 일어날 거 아니야. 그래서 새벽 두 시에 잔다는 거야?
다섯 시에 일어나는데.
왜 다섯 시 일어나?
그때쯤이면 깨요.
그리고 지금 잠이 오는 거고 지금부터? 무슨 애늙은이 같아. 진짜 할머니 같아. 할머니도, 쌤 할머니가 한 여, 다섯 시? 다섯 시쯤 일어나시는데. 근데 깨면 그럼 뭐해?
책 봐요.
어?
책 봐요.
책 봐?
네.
정말? 보자 얘들아. <laughs> 알았어. 얘들아 요거 우리 책 오 쪽 좀 봐봐요. 책, 책. 개념 말고 우리 책. 이 오 쪽에 그러니까 요, 요 내용을 쌤이 여기 안 넣었거든요. 근데 개념 안 넣었는데 원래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. 이거 그냥 너무 쉬워서 나중에 하려고 했는데 그냥 지금 해버리려고. 어, 너무 쉬워서. 요거는 그냥 필기를 십팔 쪽, 아 십팔 쪽이래 미안해. 뒤에 한 페이지 넘기면 육 쪽에 있거든요. 육 쪽. 육 쪽에 빈자리 많아요. 여기다 필기 좀 합시다. 음. 진짜 어렵지 않아? 빨리 끝내고 집에 가자 우리. <clears throat>
응, 진짜.
어?
네.
뭐라고? 뭐해? 시원아 손잡아달래. <laughs> 보자. 필기 좀 하자 이거 얘들아. 이번에 오랜만에 손가락으로 필기 좀 해보자. 연립방정식, 연립 이 차 방정식. 진짜 쉬워. 약속이야. 뻥 안 쳐. 어렵게 안 나온다. 진짜 쉽게 나온다. 잘 봐. 첫 번째. 총 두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두 가지. 이렇게 일 차식은 영이다와 이 차식은 영이다 라는 이 두 식을 연립하는 것과 이 차식은 영이다. 그러니까 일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. 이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.
뭐야?
어, 뭐야? 어. 봐봐. 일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하는 건요. 그냥 요 일 차식을 문자 한 개에 대해서 정리하세요. 예를 들어 문제 풀면서 보여줄게.
어떻어요?
아?
어떻어요?
육 쪽. 책 육 쪽에 자리 많잖아. 아, 여기다 빼야겠다. 뭐 X면 X, Y면 Y, 여러분이 원하는 거로 정리하신 다음에 연립이란 게 뭐 별겁니까? 대입하시면 돼요. 그래서 스텝 일 정리. 문자 한 개에 대해서 정리를 하신 다음에 스텝 이 대입하면 끝납니다. 개쉽죠?
네.
<laughs> 두 번째, 둘 중에 하나 인수분해 되는 게 무조건 있어요. 둘 중에 하나 인수분해 된다고요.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. 일 번. 인수분해를 하시면 이제 두 가지 식이 나오겠죠. 왜냐면 인수분해를 하면은 x는 뭐다, x는 뭐다, y 이게 나올 거거든요. x는 몇 i다, x는 몇 i다. 그 다음에 보여줄게. 어, 그 다음에 보여줄게. 무슨 말인지. 또 대입하시면 돼. 첫 번째, 일 차식은 영이다 나오면 문자 한 개에 대해 정리한 다음에 대입. 이 차식, 이 차식 나오면 인수분해한 다음에 대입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다야! 어렵다고 안 되지. 이런 컵밥 같은 걸. 됐나요? 됐죠? 문제 풀면서 보여줄게. 무슨 말인지. 끝이야. 개념 끝? 음, 십팔 번 봐봐요. 아, 이거 적어 일단 영어 적어. 어. 다 적었어? 어. 앞에 넘겨. 십팔 번 봐, 십팔 번. 보자. 이게 이 문제예요. 삼 엑스 플러스 y는 어, 십이다라는 식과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이십팔이다라는 식이 있어요. 그럼 얘 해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 뭐라고요? 얘랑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값을 알파랑 베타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. 그럼 뭐 하라고요?
네.
일 차식과 이 차식이니까 야, x로 정리할래? y로 정리할래?
와인.
야, x로 정리하면 진짜 또라이 아니야? 그죠? y로 정리하세요. y는 십 마이너스 삼 엑스. 여기 뭐 한 거야? 스텝 일 정리한 거죠? 그 다음 뭐 하시면 돼? 대입하시면 돼. 일로와! y자리에 대입하세요 그냥. 너는 그러면 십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이십팔이니까 뭐 정리하면 되겠죠? 네, 정리하시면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십 엑스죠? 플러스 백. 쫄지마. 숫자 크다고. 아, 이십팔 영이 이렇게. 계산하면 되겠죠 이제. 음, 빼면 팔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십 엑스 빼면 몇이야 이거? 칠십인가? 사로 바꾸면 사, 사, 사. 그죠? 사 바꾸면 이제 인수분해하면 돼요 이제. 팔, 풀면 되겠죠 그냥. 사로 바꾸면 몇입니까? 십, 십팔? 어. 이렇게. 그럼 인수분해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여기는 일, 이가 되겠고요. 그리고 육, 삼 이렇게 되겠네요. 육, 삼 이렇게.
아이고.
이렇게 <laughs> 마마 들어가시면 되겠죠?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육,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이렇게. 끝났어. 뭐야, 잘 봐. 여기 중요해. 쌤, 뭐 쓰는 거 잠깐 멈춰봐 얘들아. 잘 봐. 나, 나 좀 봐봐. 그럼 이제 x는 육 또는 x는 이분의 삼인 근인 것까지 너무 쉽죠? 그럼 잘 봐. x 육 넣으면 여기다 영 넣으면 y는 십 빼기 십팔인 거죠. 그럼 요때 y는 십 빼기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팔인 거예요. 이때. 그러니까 이 한 쌍이 근인 거야 지금. 괜찮아? 괜찮아?
네,
다시 그 이분의 삼을 넣으면, 여기다 이분의 삼을 넣으면 y는 뭐가 나와요?
네,
어? 십 빼기 이분의 구니까 이분의 십일 나오죠. 이렇게 이분의 십일. 요게 또 한 쌍이 근인 거예요.
네,
다시 다시 얘를 대입해서 얘를 막 풀었더니 x는 육 또는 x는 이분의 삼이 나와. 그럼 그때 육을 아까 처음 식 있죠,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쏙 대입한 그 y값과 x를 쏙 대입한 y값이 이 한 쌍과 이 한 쌍이 근인 거예요, 이제.
네,
여기까지 가요? 음, 그럴 때 x를 알파, y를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이래. 알파 플러스는 두 개가 나올 수 있겠죠? 우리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겠고요. 우리 둘이 더하면 칠인 거거든요, 이렇게. 이해가요? 그 중에 최대값은 당연히 요게 최대값이겠죠, 이렇게.
네, 네,
사 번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.
오,
어렵지 않아. 어, 어렵지 않아. 그냥 뭐 한 거야? 그냥 갖다 대입하고 풀었어. 근데 걔가 근이 아니라 이제 x가 근이 아니라 그 x를 집어넣은 y, 그 x를 집어넣은 y, 그게 바로 근인 거라고요. 요거까지 괜찮아요? 괜, 괜찮겠지?
네,
음, 좋아요. 어, 십구 번 적게. 다 했어. 끝났어 벌써.
네,
음. 여기까지 됐죠? 얘들아, 십구 번은 뭘까?
고생공식,
곱셈 공식이 아니라, 그러니까 문제를 보고 파악을 하셔야 돼. 쌤이 얘기해준 게 이거밖에 없는데 무슨 곱셈 공식이야. 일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하는 것과 이 차식을 이 차식을 연립하는 거랑 그 둘 중에 뭐야?
네,
이 차식과 어, 이 차식을 연립하는 거죠.
네,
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십이라는 이런 식 하나와 삼 엑스제곱 플러스 팔 엑스 팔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제곱은 영이다라는 이 두 식을 어, 연립하겠다 이 말이에요. 그럼 let's go 가자. 봐봐 얘들아. 지금 우리 제곱해 더하면 사, 너 인수분해 돼요? 안 돼요. 선생님 뭐라 했어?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인수분해 돼요. 무조건이야. 그럼 너 돼, 안 돼? 너 안 돼. 그럼 네가 인수분해 되는 거잖아. 너 인수분해 하세요. 어떻게 돼요? 삼 엑스, 삼 엑스, 아? 아, 미, 미친 거 아니야? 삼 엑스 엑스죠? 너는 어, 어떻게 돼요 이거? 어, y, 삼 와이 이렇게 쓰고 여기 마이너스 좀, 여기 마이너스 좀 되겠다 이렇게. 괜찮아요? 어, 그럼 따라서 삼 엑스 마이너스 y 곱하기 x 플러스 삼 와이는 영인 거야.
네,
쌤 푸는 거 잘 봐. 이제 얘들아 쓰는 시간 줄게. 쓰는 시간 줄게. 나 좀 봐봐. 나 좀 봐봐. 잘 봐. 그럼 두 개인 거야. 삼 엑스는 y인 거 하나 나오고요. 너는 x는 마이너스 삼 와이인 거 하나 나오는 거예요. 맞아 여기까지? 그럼 잘 봐.
네,
y는 삼 엑스를 이제 어떻게 할까?
이,
그쵸. 요식에다 대입하면 되는 거죠.
그냥 x, 삼 엑스 할래, y 대입할래? y에 삼 엑스 대입할래?
Y.
y에 삼 엑스가 훨씬 낫겠죠. 그럼 x제곱 더하기 y 삼 엑스면 구 엑스 제곱은 사십이니까 십 엑스 제곱이 사십이니까 x제곱이 사가 나오죠? 그럼 잘 봐! 여기서 두 개 나오거든요? x는 이, x는 마이너스 이 나와. 인정? 그럼 x가 이면 y는 그때 y는 몇이라고요? 육인 거죠? 또 x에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요때 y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뭐라고요? 요 한 쌍이 근이고요. 이 한 쌍이 근인 거예요. x, y가 근이 아니라 이 한 쌍이 근이야. 괜찮아? 그럼 너 또는이라고 적어줘야 서술형에서 감점 안 당합니다. 됐죠?
네.
그럼 너는요? x를 마이너스 삼에 넣으세요. 슉! 그럼 너는 똑같이 나오겠죠? 뭐 십 와이 제곱은 사십이니까 여기는 y는 어, 똑같이 뿔마이가 나오겠어요. 괜찮아요? 그럼 또 적어요. y가 이일 때 y는 마이너스 이. 넣으세요. y 넣으면 요때 x는 마이너스 육일 거예요. 마이너스 넣으세요. x는 육 나오겠죠. 이렇게. 괜찮아? 그러면 근이 총 몇 쌍인 거야?
네 개.
네 쌍인 거야. 무려. 그럼 먼저, 먼저 원하는 게 뭐야? 또, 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이래. 제일 큰 거 누구야? 팔, 마 팔, 마 사, 사니까 얘가 제일 크죠? 어, 최대값은 팔, 최소값은? 굳이 구하라고 한다면 어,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아니면 또 뭐라고 물어볼 수 있어? 알파 플러스 베타가 가능한 값들의 합은? 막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가능한 건 팔, 마 팔, 마 사, 사 이렇게 총 네 가지가 가능한 거죠. 이해 가요? 뭐 했어요 그냥? 일 차식이면 그냥 대입했어. 이 차식이면 인수분해하고 대입하면 끝이야. 됐어? 무슨 말인지? 정말? 음. 이십 번 좀 봐봐. 두 연립방정식에 공통해가 존재할 때, 밑줄, 공통해가 존재할 때 이건요, 미지수 없는 애들끼리 먼저 연립하라는 거예요. 적으세요. 미지수 없는 식 먼저 연립. 미지수가 없는 식 먼저 연립. 무슨 말인지 보여줄게. 뭐야 이거? 네. 봐봐 얘들아. 여기서 미지수 없는 식이 누구야?
저기.
얘랑 공통해가 존재한다고 해서 얘랑 얘랑 연립을 할 수 없어요. 미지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먼저 할 수 있는 누가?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는데. 공통해가 존재한다면 얘랑 얘로 먼저 연립을 해도 공통근이 나온다 이 얘기죠. 무슨 말인지 괜찮아요? 그럼 물을 누구랑 누구랑 먼저 연립하라는 거야? 얘를 다시 바꿔서 x 플러스 y는 일이라는 식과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이 두 식을 먼저 연립하라는 거야. 괜찮아요? 얘들아, 뭐야 이거?
이건 이거야? 일 차식, 이 차식이야? 이 차식, 이 차식이야?
이렇게.
일 차식, 이 차식이야. 왜? 더하니까 일 차식, 왜 곱했으니까 이 차식인 거야? 문자 두 개 곱해줬으니까.
네.
어, 그럼 뭐 하면 돼? x랑 y로 정리해서 대입하면 돼요.
네.
근데, 근데, 혹시, 아, 근데, 근데 얘들아, 더해서 일이고 곱해서 마이너스 육인 거 한눈에 셀 수 있니?
아니.
삼이랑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? 에이, 쌤 어떻게 그렇게 해요? 난 되는데? 어, 안 되면 어쩔 수 없어. 안 되면 뭐 x는 일 마이너스 y 해가지고요. 이거 다 대입하셔야 돼요, 이렇게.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
네.
괜찮아요? 아니면 쌤처럼 그냥 한눈에 볼 수 있으면 어! x가 삼일 때 y는 마이너스 이. 이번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y가 삼이겠지 뭘. 이렇게 풀어도 된다는 거예요. 뭐 여러분 마음입니다. 됐어요? 근데 원하는 거 에이비 어떻게 찾아요? 이제 이거 뭐 어디다 대입하면 돼요, 이거?
맞다.
그렇죠? 이제 여기다 하나 대입하시고 여기다 하나 대입하시는 거죠, 이렇게. 그래서 뭘 대입해요? 아무거나 하세요. 어차피 제곱해서 더하면 둘 다 십삼이에요. 인정합니까? 어, 그럼 대입해서 A 나오고 그다음에 또 이번에 여기는 대입하는 것도 다를 수가 있겠지?
네. 네.
이번에 또 두 개 다 대입해봐야 돼. 그래야 B가 나올 거야.
네.
요거 이해가요? 정말? 정말이지? 나중에 모른다 하면 진짜 이거 시험에 틀리면 얘가 이제 진짜 무조건 한 문제 나와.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셋 중에 한 문제 무조건 나올 거거든요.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. 선생님 뭐라 그랬어? 뭐 나올지 알면 깜빵 간다 그랬죠.
깜빡하요.
선생님 깜빵 보내기 싫죠? 그러니까 뭐 나올지 몰라요 나도.
네.
그러니까 왜 그분 있잖아. 그거 좀 슬프지만 잘못된 부정, 부정, 잘못된 부정으로 부정행위를 저지르신 숙명여고 교사분 있잖아. 알아 무슨 말이지? 그 쌍둥이 동생 평생 꼬리표 달고 당했다 그 친구.
네.
에휴, 잘못된 부정이에요 여러분. 왜, 왜 그런 짓을 저질러가지고. 됐어요? 됐죠?
그럼 걔한테 갈 수가 있어요?
못 가지. 저한테 퇴학당했잖아. 검정고시 봐야지.
검정고시 받으면 학교에서 받아줘요.
야 근데 이게 조금 어? 뭐라고?
학교에서 받아줘요.
대학교에서?
네, 안 받아줄 것 같아요.
아니야. 학교는 대학교는 무조건 받아줘야 돼. 성적순이니까. 혹시 조금 좀 속상한 일이긴 하지만 어떤 의대 그 고대 아니 학, 학교 언급하지 않을게. 어떤 대학교 의대에서 일어난 일이야. 어떤 남학생이 어떤 여학생을 내가 알기로는 성추행이 아니라 성폭행을 했다고 들었어. 그러니까 성폭행하다가 걸려가지고 퇴학을 당했어. 그 의대, 의대 학생이. 퇴학을 당했는데 그 의대 학생이 나중에 깜빵 갔거든요. 어떻게 성폭행했으니까 퇴학당하고 깜빵 갔을 거 아니야. 근데 그, 그 사람이 뭐라 했는 줄 알아?
나는 이거 석방된 후에 다시 그 의대에 입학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. 근데 그걸 막을 수는 없어요. 이미 퇴학 당했고 재입학을 막을 수는 없으니까. 다른 학교에 들어가면 되니까. 이게 좀 슬픈, 슬퍼, 그지? 좀 속상해. 그런 사람들이 의사하는 것 자체가 나는 어, 윤리의식이라는 게 있는데, 그지? 참, 거지 같은 법이에요. 내가 법무부, 법무부 장관 되잖아? 일 등, 일 순위. 애들, 애들 갖다 장난치는 애들. 아, 무기징역을 넘어, 쌤 진짜. 아, 진짜, 아, 아, 짜증나. 막, 막, 열날, 뭐, 열불나 지금 벌써부터. 아, 씨. 에휴, 씨, 거지 같은, 씨. 에휴, 씨. 그리고 저기 뭐야, 쌤 대통령 되잖아? 그러면은, 어, 그 소방관들, 소방관 월급 두 배로 올려줄 거고요. 어, 좀 대단하신 분들 아니니, 진짜?
괜찮아, 그럴 일이 없어.
이 자식이. 아, 이 쌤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안 돼.
어, 이 쌤을 모르보고, 씨.
근데 대통령 돈이 많아야지 돼, 근데.
맞아. 어, 선, 어.
출마할 때 몇 억 기부하고 하잖아.
선거자금 이억을 꼭 내야 돼요.
그 이억이 없어서
왜냐면 전국에 그 대자보 붙여야 되잖아. 얼굴, 내 얼굴 들어간 거. 기호 일 번 김성수 막 붙여가지고 여러분 나라를 바꿔드리겠습니다. 막 이러고 막 진정 이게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 막 이런 이런 해가지고
나가면 제가 뽑아드릴게요.
나가면 뽑아줄 거야?
네.
고마워. 한 표 획득.
<laughs> 이억 날리는 거야, 그냥.
그랬는데 그랬는데 진짜 한 표나 아니요 여러분. 그 득표율이 몇 퍼 이하면 돌려줘요.
어, 받겠다, 그럼. 너무 아니야?
어, 여러분 나와. 쌤 맞짱 떠. <laughs> 이십일 번, 이십일 번, 이십일 번. 이십일 번 이거 형광펜. 연립 이 차 방정식이 실수인 해를 갖지 않게. 형광펜. 실수인 해를 갖지 않게. 어, 얼른 끝낼까? 미션 딱 치고 이렇게 적으세요. 까먹었다. 어. 일 번 스텝 일 대입. 그러니까 일 번 대입. 이 번 뭐 할까? 얘들아 실수인 해를 갖지 않는다. 뭐야? 판별식이죠? 그죠? 판별식은 영보다 작다 쓰시면 돼요. 예를 들어 뭐 x나 y로 정리해서 대입을 하신 다음에 판별식 영보다 어, 작다를 쓰시면 된다는 거죠. 괜찮아요? 만약에 얘들아 이거, 이거고요. 여기 이거, 이거, 이렇게 위쪽에 하나 적어봐 이렇게. 한 쌍의 해를 갖는다. 똑같은 얘기거든요. 얘들아 오직 한 쌍의 해를 가진다고 해서 실근이 두 개라는 게 아니야. 맞지? 한 쌍이라는 건 x도 하나 y도 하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.
충분.
그쵸? 일 번 대입까지 똑같아요. 이 번 뭐 할까? 판별식 빵. 이거야. 어렵지 않아. 절대. 절대 어렵지 않아. 괜찮죠?
됐죠? 어, 다 적은 사람은 이십오 번까지만 딱 푸세요. 빨리. 잘 봐. 이거, 이거 풀고 쉬어. 이거 풀고 쉬는 게 아니라 쉬어. 이거 십팔, 십구, 이십. 여러분 다시 푸세요. 풀어요. 지금 빨리. 이십오 번까지 딱 풀고 어, 책 덮으세요. 스타트. 어, 십팔 못 덮는다고?
못
뭔 소리야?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오. 딱 네 문제 풀고 책 덮으세요, 여러분. 어. 아, 참고로 숙제는 여기까지예요. 몇 쪽이야? 이십칠, 이십, 몇 번이야? 이십육 번까지. 어, 숙제 이십육 번까지. 됐죠?